오늘은 평범한 직장인인 내가 이세계 커뮤니티에서는 상위 1% 자산가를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저는 직장인들이 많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자주 봅니다. 비슷한 환경의 직장인들이 익명에 기대어 솔직한 생각들을 적다 보니 공감이 가는 부분도 많고 위안이 될 때도 많습니다. 사실 직장인의 삶이라는 게 대부분 거기서 거기고 마주하는 갈등과 어려움도 크게 다르지 않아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괴리감이 느껴지더군요. 익명 커뮤니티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과장과 허세들이 점차 심해지는 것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30대 초중반만 되어도 부부 합산 월소득이 2천만 원을 넘어야 하고 순자산이 20억 원은 넘게 있어야 하며 서울 중급지 이상 신축 아파트를 자가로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1억 원 상당의 외제차는 있어야 하고 꾸준한 운동으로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어야 평균 수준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부모님은 반포나 강남 같은 상급지에 거주하며 노후 준비가 완벽히 맞춰져 있어야 평균이죠. 이런 사람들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정도 조건이 평균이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입하는데 몇억 원짜리 회원권이 필요한 곳도 아니고 특정 조건을 걸고 선별하여 가입하는 곳도 아니고 그냥 아무나 가입할 수 있는 일반적인 온라인 커뮤니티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 세계 커뮤니티를 벗어나 현실 세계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통계청의 가계금융복지조사 자료를 찾아보면 2024년년 기준 가구당 평균 순자산은 4억 5천만 원, 평균 소득은 월 600만 원입니다. 저는 이것 또한 평균의 함정으로 인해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형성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상위 0.1%의 엄청난 자산과 소득이 평균을 올려버린 것이죠. 실제로 순자산 10억 원, 월소득 1200만 원이면 상위 10%에 들어갑니다. 평균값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30대에서 40대의 평균 순자산은 3억 5천만 원, 평균 소득은 월 680만 원 수준이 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이용자의 주 연령대가 30대에서 40대인 점을 고려하면 이 정도 수준의 자산과 소득이 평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커뮤니티의 평균과 현실은 괴리가 크죠. 상위 10%의 자산과 소득 수준이 되어도 커뮤니티에서는 평균에도 들지 못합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보이는 직장인들은 대부분 그저 그런 몸매를 가진 사람이 많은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모두 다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보이는 직장인들은 대부분 월급쟁이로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대부분의 직장인이 상위 1%의 자산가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글들은 그냥 재미로 보고 너무 신뢰하지 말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괜히 남과 비교를 할 필요도 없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그냥 현실과 동떨어진 이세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세계가 펼쳐지고 현실과 동떨어지는 얘기들이 자주 나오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익명성이 주는 무책임입니다.
익명 커뮤니티에서는 어차피 자신의 실체가 드러나지 않기에 어떤 말을 해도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익명성으로 인해 거짓이 들통날 염려도 없고요. 그렇기에 과장과 허세를 부리는 것이 쉬워집니다. 두 번째로 인정 욕구 해소입니다. 허세와 과장을 통해 어그로를 끌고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면서 순간적으로라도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자신의 성과나 삶을 공유합니다. 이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 자신의 위치를 높여 보이기 위해 과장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일종의 자존감 보완 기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단순한 재미입니다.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글인데요. 한 커뮤니티에서 자신이 한남더힐에 산다고 말하자 순식간에 한남더힐에 산다고 하는 사람이 우후죽순으로 나타납니다. 평범한 온라인 커뮤니티가 어느새 한남더힐 입주자 모임으로 변하죠. 한남더힐이 600세대인데 이 글에만 한남더힐 입주자가 400명이 넘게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직업이 뭐냐는 글에 연예인, 아이돌, 가수 등 별의별 직업이 다 나오더니 검사 커플이지렁이라는 댓글이 정점을 찍었죠. 그리고 댓글이 주목받자 작성자는 바로 삭제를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글을 쓰는 당사자도 글을 보는 사람들도 모두가 거짓인 걸 알지만 그냥 재미있는 놀이로 생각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익명성이 있는 온라인 공간은 사람들 내면의 인정 욕구, 비교 심리, 현실 도피 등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익명 커뮤니티가 자유롭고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지만 이러한 자유가 과장과 허위로 이어지는 것이죠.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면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남과 비교하면서 불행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 사는 거 대부분 거기서 거기입니다. 사는 모습도 대부분 비슷합니다. 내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현실 세계의 주변인들을 봐보세요. 월 소득 2천만 원, 순자산 20억 원이 정말 평균이라고 생각되시나요? 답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